예, 더불어민주당 조승래입니다. 저 부총리님, 제가 지난번 국정감사에서 게임 및 음악 분야 제작 비용 세액공제 필요성에 대해서 질의를 한 적이 있고 이미 다른 여러 조세 제도를 통해서 지원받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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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.
그런데 그러면 다른 조세 지원 제도로 얼마나 지원을 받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자료를 좀 정리해 달라 그랬더니 제대로 못 주시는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렇죠? 예. 근데 이제 막연히 제도가 있으니까 됐다, 혜택을 받고 있다라고 막연히 말씀하시는 것은 좀 적절치는 않아 보입니다.
네.
특히 최근에 대통령께서 게임 업체와 간담회를 하시면서 게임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적극적으로 해소하면서 뭐 게임은 중독 물질이 아니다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콘텐츠 산업에 대한 적극적인 육성 의지를 밝힌 바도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각 협회를 통해서 음악과 게임 분야 현황을 살펴보니까 물론 이제 그 규모가 큰 기업들의 경우에는 기존 제도를 통해 혜택을 보기도 하는 것 같아요.
네.
당연히 그러겠죠. 그런데 실제로 그, 그 감면 대상 규모가 크지 않다는 것이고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아예 그 대상조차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지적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기재부가 좀 실태 파악을 좀 문체부와 함께 하는 것이 어떻겠냐라는 일단 제안을 하나 드리겠고요.
네, 네. 네.
두 번째로는 요, 그 자료를 보시면 알겠지만 문화 콘텐츠에 대한 이해도가 기재부가 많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좀 걱정이 있어요. 한번 보시, 보시죠. 자, 영상 콘텐츠 제작 비용에 대한 세액공제의 취지는 국가 이미지 제고, 관광 등의 파급 효과가 큰 분야를 지원하기 위한 것이다. 게임, 음악 등의 경우 파급 효과가 제한적이다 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저는 이거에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. 왜 게임과 음악 분야가 그 파급 효과가 제한적으로 이해하시는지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. 자, 먼저 어, 실제로 요즘 많은 사람들은, 많은 세계인들은 케이팝을 통해서 한글, 한글을 배워요. 그리고 한글을 배우고 한국을 알게 되고 또 우리나라를 또 방문하고 그렇습니다.
네.
그 실제로 자료에 보시면 있겠지만 현재 케이팝 콘서트 티켓 외국인 결제 비율이 지난해 비해 이십삼 년 대비 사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실제로 요즘 한국에서 케이팝 공연을 보는 것이 또 유행이 되고 있어서 많은 케이팝 팬들이 한국에 와서 직접 공연을 보기 위한 방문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문체부가 진행한 그 해외 한류 실태조사에 보면 한국하면 가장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냐? 케이팝을 떠올려요.
네.
그런데 이게 왜 파급 효과가 없다고 주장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고요. 두 번째로 게임 같은 경우도 그래요. 저기 지금 자료에 띄어 있는 게 펄 어비스라는 게임 회사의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 컨텐츠입니다. 이 게임은 어, 열두 개 언어로 오천오백만 명이 하는 게임이에요. 오천오백만 명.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은 사람들이 게임을 합니다. 근데 이 게임 콘텐츠에 저기 있는 그림같이 뭐 조선시대 그림이라든지 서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막 삽입을 합니다. 그 게, 콘텐츠를, 게임을 하면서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느낄 수가 있게 돼요.
네.
아니, 그런 이게 왜 파급 효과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자, 물론 그 세액공제를 많이 무분별하게 남발하게 되면 이제 세액 결손에 대한 걱정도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그런데 그, 그렇게 감면해 주는 만큼 제가 보기에는 이 콘텐츠 제작이 훨씬 더 활성화되면서 오히려 부가가치는 훨씬 더 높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로 최근 그 웹툰까지 이제 세액공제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왜 게임과 음악은 그 대상에서 제외돼야 되는 것인가? 역차별에 대한 또 걱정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관련해서 어, 실태를 좀, 좀 확인해 주시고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검토를 해 주시고 감면했을 때 그, 그리고 또 하나 이, 이 제작 업체들이 어, 세액 공제를 해주는 만큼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더 하겠다라고 또 확약도 했습니다. 협약도 체결하고 그런 과정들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검토를 해주셔서 긍-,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
예, 지금 뭐 의원님 말씀에 감사합니다. 뭐 제, 제가 봤을 때는 게임이나 음악이 한류를 글로벌로 하는데 이제 기여하지 못한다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다만 이제 게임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국 게임 산업은 어느 정도 경쟁력을 많이 가진 부분이 있어서 아마 실무적으로 그렇게 판단하지 않냐 생각하고, 음악 같은 경우, 네, 네,
그러면 이렇게도 하시면 어떨까 싶어요. 그러면 저 일정 규모의 기업군에, 그러니까 실제로는 게임 생태계를 활성화하려면 인디게임이나 중소게임 업체들이 성장을 해야 되거든요.
네, 네.
그러니까 그렇게라도
예, 그리고 뭐 음악 같은 경우도 이제 일반적으로 음악을 해주다 보면은 또 이게 너무 아마 범위가 넓어지고 세액공제가 너무 커지고 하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저희들이 어떻게 하여튼 이런 부분을 좀 어, 혜택을 받을 때는 받고 이렇게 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이 뭔가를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단계적으로 순차적으로 또 뭐 부분에서 전체로 그런 방향성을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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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김영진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